이집트에 무거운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홉 가지 재앙을 겪은 후 모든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무엇이 일어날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엄숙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지막 재앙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재앙 후에 파라오가 우리를 보내줄 것입니다. 아니, 우리를 쫓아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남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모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달 십 일에 각 가족이 어린 양 한 마리씩을 택하십시오. 흠 없는 일 년 된 수컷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십사 일 저녁에 그 양을 잡으십시오. 양의 피를 우슬초에 찍어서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십시오. 그 피가 여러분을 구원하는 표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정확히 행했습니다. 각 가정에서는 어린 양을 잡았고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양의 고기는 불에 구워 쓴 나물과 무교병과 함께 먹었습니다. 모든 가족이 허리띠를 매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었습니다. 언제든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자정이 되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이집트 땅을 지나갔습니다. 파라오의 궁전에서부터 감옥에 갇힌 사람의 집까지 이집트의 모든 장자가 죽었습니다. 사람의 장자뿐만 아니라 짐승의 처음 난 것까지도 모두 죽었습니다. 파라오의 궁전에서 큰 부르짖음이 일어났습니다. 파라오의 맏아들이 죽었습니다. 온 이집트에서 통곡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장자가 없는 집이 한 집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조용했습니다. 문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하나님의 사자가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날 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렀습니다. 그는 울고 있었습니다.
일어나라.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가라. 너희 말대로 여호와를 섬기러 가라. 너희 양도 소도 가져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마침내 해방의 순간이 온 것입니다.